네, 안녕하세요. 모던한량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구독 링크를 만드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릴 건데요. 처음에 내 채널에서 채널 보기를 눌러서 들어가 주시고요. 들어와 주신 다음에 이 주소창을 따로 복사해 주세요. 네, 복사를 해 두신 다음에 제가 설명란에 적어 놓은 이 주소 뒷부분을 이 뒤에 같이 붙여 주시면 되시고요. 이러면 내 채널에 방문하면서 구독하는 버튼이 나오는 이제 구독 링크가 완성됐습니다. 새 창을 열고 한번 테스트를 해볼게요. 구독 링크를 이렇게 작성해 주시면은 네, 지금처럼 채널에 이제 방문함과 동시에 구독 버튼이 눌러지고요. 근데 이렇게 되면은 주소가 굉장히 길어지니까 이 주소를 매우 짧게 줄여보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설명란에 작성해 둔 이 비틀리라는 사이트로 들어와 주시고요. 이 비틀리 사이트에서요, 저희가 아까 만들어 놨던 주소 링크를 이쪽에 작성해 주시고 여기 버튼을 클릭해 주시면 매우 짧은 주소가 만들어졌습니다. 자, 그럼 이 주소를 한번 테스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동영상 수정 모드로 들어오셔서 아래, 아래 복사해 놨던 이제 주소를 작성해 주시고요. 네, 아래 설명란에 보면은 이제 채널 구독하기 그리고 이제 구독 링크가 생성된 게 보이시는데요. 요 링크를 클릭하면은 저희가 아까 만들었던 그 링크로 이동하게 됩니다. 네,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